To love the kind that lays you out, no matter how far. from the stone to weather short alone will well i still be right 안녕하세요. 아, 정말 오랜만에 목소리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네요. 이렇게 앞으로 좀 글로만 전달하기 힘든 내용이 있을 때 어, 영상 끝에 목소리로 종종 해볼까 합니다. 아, 요즘에 제 영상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아 사실 제가 올리는 이 요리 영상들이 정확한 레시피를 알려드린 영상은 좀 아니에요. 저는 주로 이렇게 지금 집에 있는 식재료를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. 레시피에는 뭐 소고기를 넣으라고 되어 있어도. 뭐 집에 삼겹살이 있으면 삼겹살을 넣고요. 파슬리나 뭐 고수를 넣으라고 해도 없으면 안 넣어요. 대파가 있으면 대신 대파를 넣기도 하고요. 앞에 영상에서도 목살이나 앞다리가 더 좋긴 하거든요. 근데 집에 삼겹살이 있으니까 삼겹살을 넣었죠. 물론 소고기를 넣으면 더 맛있겠죠. <laughs> 아, 제가 건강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은데요. 어, 근데 지금 절약도 저의 우선순위 이 상위에 좀 있다 보니까 막 다양한 식재료로 다양하게 요리를 하진 않아요. 영상에서도 약간 해먹는 게좀 비슷비슷하긴 하죠. <laughs> 아, 그래도 한 가지 기준은 어, 몸에 좋은 식재료를 좀 건강한 방법으로 요리를 하는 거예요. 어, 요리책에 나오는 것처럼 막 화려하진 않지만 어, 매일 매일 좀 꾸준하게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어, 건강을 좀 유지할 수 있는 이런 소박한 요리를 하려고 합니다. 막 거창하면 매일 매일 해 먹기 힘드니까 <laughs> 어, 앞으로도 저의 건강한 요리 그리고 심플한 살림 영상이 좀 많이 좀 도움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다음에 또. 봐요. <laughs> <laughs>